오늘은 워런트 증권 투자에 대한 최신 뉴스를 살펴봅니다.
최근 국내외 금융시장에서 워런트 증권의 거래량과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금리 기조 속에서 투자자들이 고수익을 기대하며 워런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워런트 투자에는 높은 변동성과 리스크가 동반되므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전문가들은 투자 전에 기초자산과 만기, 행사 가격 등을 면밀히 분석할 것을 권고합니다.
워런트 증권 투자는 단기 시장 변동성에 대응하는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높은 위험성 때문에 초보 투자자보다는 경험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향후 규제 환경 변화와 시장 상황에 따라 워런트 시장의 성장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관심 있는 투자자는 관련 정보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전문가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워런트 투자 이해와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